김누렁이네? <laughs> 씨, 이 다이아의 악령. 와, 진짜 다이아의 진짜 악령이야, 악령. 김누렁 잭스 밴하면은 거의 거의 꽁승이네. 얘는 닿지도 않아. 이런 애들이 진짜 무서운 애들이야. 원챔 장인인데 닿지 않아, 자, 닿지 않는 애들. 이번 시즌에 천오백육십 판. 나 어제 그때 얼마 전에 이 사람, 이 사람이 전적 제일 많은 것 같던데, 본 사람 중에. 지금 이번 시즌에 천칠백오십 판. 왜, 왜, 왜? 더하기 왜? 천팔백오십. 맞는데? 내가 천팔백오십이라 그랬잖아. 뭐라 그랬는데요? 아, 그래? 더쌤 잘해봤자 인생 사는데 하나도 도움 안 된다? 아, 근데, 아, 저 근데 암산 좀 빠른 편이에요. 제가 우리 집에서는 암산이 제일 빨라요. 우리 집에서. <laughs> 암산, 암산. 우리 집에서 제일 빨라. 아, 진짜로. 아우, 미션 줘봐. 미션 일 분으로 제한 걸고, 삼십 초나 일 분 걸고. 바로 내가 암살해줄게. 아니, 아니, 아니. 아, 저거는 좀, 아씨. 아, 그 너무 센스가 없잖아, 저거는. 뭐야, 싸우는 거 아니지? 어, 아싸, 미션 왔다. 아이씨. 자, 저거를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은 육백 곱하기 육백을 일단 해놔요. 삼만, 어, 삼십육만을 해놓고, 삼십육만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래서 니달리 딜 계산 못하고 다 죽었구나.
아이, 좀! 오, 야, 그레이브즈 평, 이 평 좀 빠른 거 보니까 좀 할 줄 안다, 얘. 아펠. 아, 이 라인 이거. 씨. 아, 씨. 아, 짜증나. 아. 아, 이거 리시야, 쟤는 leash를 안 했어. 먹고 놓쳐라, 씨. 개꿀. 아, 안 되지. 이거를 원딜을 노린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리스타 평타 미스 났지만 상관없어요. 아!
딱 하나 아쉬운 점은
그럼 무나마나 다음에 에이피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에이디 쭉?
에이피요, 에이피. 카이사는 요즘에 무조건 에이피입니다. 에이디 가면 캐리력 떨어져요. 에이피가 더 좋아. 어. 컹스. 안 되지! 우리 텔포 왔다. 넌 뒤졌다. 어떠냐? 우리 리븐의 텔각. 아, 원딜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해. 요즘 보면은 정글이 이기기가 더 힘들어. 원딜로 그냥 버스 타는 게 더 재밌어. 그냥 bottom이 그래도 반반은 해줘야 이게 갱홍도 받고 그러는 거지. 반반 못하면 갱 안 돼. 오씨, 뭐야. <laughs> 오씨. 잠깐만. 아씨. 소 미쳤어. 어야, 너 이거, 야, 이거 끌리면 죽어. 어? 어라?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어이씨, 나 이러면은 나 이거, 아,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 나, 아, 쉣, 이거, 아. 아, 씨, 아, 개띠꺼워. 죽여야 되는데, 저거. 죽여야 됩니다. 오케이. 내놔, 이거 킬 내놔, 킬 내놔. 어시만 먹어, 그레이브즈. Good. 채굴 욕심. 제일 많이 뒤지는 곳이죠, 저기. 뺍시다, 우리는. 아! 아, 진짜 선 넘네, 이거. 오케이!
내 머포. 어, 저 뭐야?
카이사가 치명타 원딜보다 좋은 점이 뭔가요?
카이사요? 그 카이사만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이 좀 있어요. 궁극기로 날아가가지고 뭐 이니시 온다던가 딜홍 한 번에 한다던가. 신발이 없음, 신발이. 요런 거 어시스트도 카이사니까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에이피 데미지라는 것도 장점이 있지. 원딜인데 에이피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거. <laughs> 어이씨. 나이스. 이건 뭐 터졌다. 원딜로 한번 힐링하고. 어? <clears throat> 힐 넣어드렸습니다. 민망하지 않게 설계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제드님. 아, 좀 이큐 전멸을 할 줄 안다고? 너무 무시했다. 이큐 전멸 아이언도 한다고? 거짓말 하지마. 난 못해. 귀여워. 야야야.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뺏긴다고? 이걸 이렇게 뺏는다고? 어? 이거 이건 왜 안, 이거 안 잡고 왜 저거.
와 십칠 개월.
<laughs> 지금 뭔가 이상한데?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 뭐해?
어, 뒤질 뻔했다. 아, 씨. 자, 봐요. 여기서 진화 어떻게 하냐면, 어, 이걸 누르면서 B 이렇게 하면은 진화 캔슬. 진화 교실입니다. 진화 교실. <laughs> 진화의 달인. <laughs> 아, 이거 깨고 싶다. 아, 씨. 이거 또, 아, 씨.
이백 포천기 사기쳐서 거짓말. 할머니 인성으로 왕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아래, 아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오.
형들 좀만 힘내줘. 나 이거 이승이 페라 이거 지면 아홉 시 뉴스 출연할지 몰라.
오케이, 오케이. 그레이브즈 승급전 이승 이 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왜 또, 왜 또 잘려. 아, 정말. 어? 아, 큰일 났다. 나 더블 못 맞췄다. Good. 와, 개쎄. 컨, 아우. 아, <laughs> 쟤 뭔데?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나 아직 준비가 안 돼요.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택도. 이놈아. 나 진화 다 된 카이사야. Poking. Wow. 한 번 더. 와우. 안 되지, 안 되지.
제드 마무리 지어줘. 나이스. 와, 진짜 마무리 제대로 지었다. 오, 이런 거 하다가 게임 못 끝내는 거야. <laughs> 제가 이렇게 제가 <laughs> 그래도 우리 그부 화나게 하지 마. 우리 그부 잘했어. 이런 거 하다가 역전 당하는 겁니다. 이런 거 하다가 이번 판은 뭐 끝나겠지만 이러다가 또 리븐까지 다 그냥 들어가 버리면은 또 못 끝내잖아요?